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여호수아 10장 29절에서 43절까지 말씀입니다. 가나안 남부 지역의 핵심 세력이었던 것으로 추론되는 다섯 왕들과 동맹군을 격파한 여호수아는 이제 남은 남부 지역 성읍들을 정복하기 시작합니다. 남부 지역을 지켜줄 다섯 왕들의 주력 부대가 괴멸하자 전세는 기울었습니다. 여호수아는 막게다에서 다섯 왕들을 처형한 뒤 이스라엘 군대를 이끌고 그 다섯 왕들의 성읍들을 차례로 공략하고 그 외 남은 도성들을 점령합니다. 29절에서 39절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막게다에서 립나로 나아가서 립나와 싸우매 여호와께서 또 그 성읍과 그 왕을 이스라엘 손에 붙이신지라. 칼날로 그 성읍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립나에서 라기스로 나아가서 대진하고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라기스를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신지라. 이튿날에 그 성읍을 점령하고 칼날로 그것과 그 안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였으니 립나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그때 게셀왕 호람이 라기스를 도우려고 올라오므로 여호수아가 그와 그의 백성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라기스에서 에글론으로 나아가서 대진하고 싸워 그날에 그 성읍을 취하고 칼날로 그것을 쳐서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당일에 진멸하여 바쳤으니 라기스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에글론에서 헤브론으로 올라가서 싸워 그 성읍을 점령하고 그것과 그 왕과 그 속한 성읍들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성읍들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친 것이 에글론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돌아와서 드빌에 이르러 싸워 그 성읍과 그 왕과 그 속한 성읍들을 점령하고 칼날로 그 성읍을 쳐서 그 안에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드빌과 그 왕에게 행한 것이 헤브론에 행한 것과 같았으며 립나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막게다에서 다섯 왕과 그들의 군대를 무찌른 이스라엘 군대는 립나로 진격합니다. 아세가는 고고학자들이 추정하는 위치가 지정되어 있으나 막게다의 위치는 확인된 바는 없습니다. 여호수아의 군대는 거기서 더 남쪽으로 진격해 립나 성읍에 도착했을 것입니다. 군대의 행진은 아세가에서 막게다를 거쳐 립나를 향해 점점 남하했다고 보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립나성은 여리고성과 같은 운명을 맞습니다. 립나의 왕이 처형되고 성은 정복되어 여리고성처럼 불살라집니다. 여리고에게 행한 것과 같았다 라는 표현은 남부지역 성읍들을 정복할 때 자주 반복됩니다. 이것은 여리고 전쟁이 가나안의 첫 번째 전쟁으로 이후 모든 전쟁의 모범임을 말해줍니다. 남부의 성읍들은 도미노처럼 차례로 무너졌습니다. 이스라엘은 다섯 왕들의 성읍들을 하나씩 점령해 갑니다. 그 성들은 이제 왕과 군대가 없는 빈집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립나에 이어 라기스로 향합니다. 이미 라기스 왕 야비아는 처형되고 군대는 괴멸된 후였기에 그 성은 무방비 상태였습니다. 라기스 성은 이틀 만에 정복되었습니다. 이스라엘 군대는 빈집털이하듯 점령하여 성의 주민들을 진멸하였습니다. 아마 주민 대부분은 패전 소식을 듣고 피신한 상태로 보입니다. 따라서 이 헤렘의 전쟁의 진멸을 반드시 대학살극으로 볼 필요는 없으며 실제로 더 흔하게는 승전의 결과로 거주민이 내쫓기는 양상으로 전개되었을 것입니다. 라기스는 직전에 진멸된 립나가 그 모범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라기스부터는 성이 점령될 때 직전 성을 모범으로 제시합니다. 그러나 립나를 비롯한 모든 성들의 궁극적 모범은 여리고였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때 라기스가 함락될 위기에 처했다는 소식을 듣고 게셀 왕 호람이 지원군을 이끌고 올라왔습니다. 게셀은 예루살렘에서 북동쪽으로 30km 지점입니다. 추앙받는 자라는 뜻의 이름을 가진 호람이 라기스까지 지원군을 이끌고 올 정도면 그가 대단한 위세를 떨친 왕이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라기스는 게셀의 남쪽 30km 거리였으니 호람은 상당한 거리를 군대를 끌고 온 것입니다. 라기스가 고대로부터 가나안 지역의 주요 도시국가 중 하나였음은 1400년대의 이집트 비문에서 확인됩니다. 비문들은 당시 이집트의 파라오들이 이곳까지 통치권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자연히 출애굽과 가나안 정복의 시기에 대한 논쟁과 맞물려 있는데 업적을 가장하는 경향이 있기에 실제 파라오들이 얼마나 통치권을 가졌는지 또 통제권이 항시적으로 발휘되었는지 대해서는 확정할 수는 없습니다. 한편 주전 700년대 아시리아 왕 디글라 블레셋 3세의 왕실 벽면 부조에 아시리아 군대가 게셀을 포위하는 장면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만큼 게셀은 역사적으로 강하고 영향력이 큰 도성이었습니다. 게셀왕 호람은 특별히 라기스성과 돈독한 관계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라기스 왕이 체포되어 죽었다는 소식과 더불어 성들이 차례로 함락되고 있음을 알고 이스라엘에 맞서기 위해 지원군을 끌고 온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호람의 군대 역시 이스라엘 군대에 의해 괴멸되고 말았습니다. 라기스 전투를 마무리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군대는 에글론으로 진격합니다. 에글론은 동맹군에 합세했던 성으로서 군사들이 거의 없는 무방비 상태였습니다. 그 전투는 더욱 쉽게 단 하루 만에 끝났으며 라기스처럼 진멸되었습니다. 그 다음 정복된 성은 동맹군에 합세한 헤브론이었습니다. 헤브론은 직전 에글론처럼 진멸되었습니다. 다음 목표는 드빌입니다. 이 성은 다섯 동맹국에 속한 성은 아닙니다. 드빌이 에글론 왕의 이름이었음을 살펴본 바 있는데 드빌은 특정 성읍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현재 키르베르 아즐란 근처에 테레헤시가 유력합니다. 이곳은 유다지파의 서쪽 변방에 있는데 블레셋 영토와 인접해 있으며 라기스 남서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드빌 성읍은 키베르 라브르일 수 있으나 정확하진 않습니다. 헤브론에 이어 드빌과 그곳의 왕은 헤브론과 립나처럼 진멸되었습니다. 드빌 왕 역시 동맹국의 다섯 왕에 들진 않았으므로 이때 왕이 처형됐다고 언급됩니다. 드빌은 왕이 건재했음에도 군사력이 약해 쉽게 점령된 것 같습니다. 이상에서 게셀의 호람 왕을 중앙에 배치하면서 총 7개의 성읍과 왕이 정복됩니다. 7은 구약에서 완전함을 가리키는 숫자인데 의도가 엿보입니다. 다시 말해 점령된 성들이 더 많았을 것인데 완전한 정복을 암시하기 위해 7군데가 선택되었을 것입니다. 40절에서 43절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그 온 땅 곧 산지와 네겝과 평지와 경사지와 그 모든 왕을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호흡이 있는 모든 자는 다 진멸하여 바쳤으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 가데스바네아에서 가사까지와 온 고센 땅을 기브온에 이르기까지 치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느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여리고, 아이, 그리고 기브온을 기준으로 여호수아 군대는 남부 지역들로 진격해서 대부분의 지역을 장악합니다. 그 범위가 산지, 네겝, 평지, 경사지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몇몇 지명들과 더불어 대략적인 경계선이 묘사됩니다. 가데스바네아스는 가데스라고도 불리는데 민수기의 광야 여정에서 대단히 중요한 지역입니다. 민수기의 어떤 곳에 가서 가데스바네아는 바란 광야에 위치한다고 말하지만 다른 곳에서는 신광야 일부로 진술합니다. 가데스바네아가 그 두 광야 사이에 위치해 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곳은 바란 광야 최북단으로 가나안의 최남단인 네겝 지역과 근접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광야 여정 초기에 이곳에서 12 정탐꾼을 가나안 땅으로 보낸 바 있습니다. 가사는 해안 지역의 중요한 성읍이었습니다. 구약 성경은 해안 세력인 블레셋이 오래전부터 점유한 채 이스라엘을 괴롭혔다고 보고합니다. 아마 여호수아의 정복은 가사 근처까지 완성되고 해안의 블레셋 영역은 아직 장악하지 못했다고 봐야 합니다. 온 고센 땅에서 고센은 이스라엘의 조상이 떠나온 이집트의 고센 땅이 아닌 가나안의 지명입니다. 고센은 도시 이름이 아닌 네겝에서 기브온까지 이르는 남부 지역에 대한 포괄적 지역명으로 추정되는데 이 지역의 실체는 전혀 확인된 바 없습니다. 여호수아와 그의 군대는 이 모든 지역의 정복을 마치고 길갈의 본 진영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철저한 순종이 승리의 요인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계속되는 전투에서 연이은 승리를 거두는데 이는 여호수아의 전략이 뛰어나거나 이스라엘이 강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는 여리고 전투에서의 큰 승리를 경험했지만 아이성에서 뼈저린 패배도 경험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께 철저히 순종하는 것이 승패의 열쇠임을 분명하게 배웠을 것입니다. 우리도 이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승리의 행진을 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여정을 믿음과 순종으로 끝까지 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